안녕하세요, 케이입니다. 자, 오늘 영상 아주 간만에 찍는 언박싱 영상이에요. 제가 사용할 핸드폰과 워치포 요놈 새끼까지 flex 해버렸지 뭐야. 자, 일단 저는 기존의 에스 텐 플러스 요놈 새끼를 굉장히 만족스러운 것도 있고 업데이트도 잘 시켜주고 기기에 대한 욕심이 없는 거야. 아니, 핸드폰이 뭐 나와도 다 똑같고, 그래서 요놈 새끼를 거의 삼 년 가까이 사용했거든요. 아니 뭐 핸드폰 파는 사람이 뭔 삼 년이나 에스 텐을 쓰냐 뭐 이러실 수도 있는데 굉장히 만족스럽게 잘 사용했습니다. 일단 제가 젊을 때는 제가 그래도 현업에 종사하니까 갤럭시 에스 투부터 해가지고 거의 매 시리즈 나오면 갤럭시도 써보고 엘지도 써보고 스카이도 써보고 다 써봤어요. 짧게 쓰면 세 달, 길게 쓰면 육 개월 이상 안 써본 것 같거든요. 근데 요놈 새끼는 며칠 전에 최신 버전으로 업데이트까지 시켜주더라고. 그리고 기계적인 스펙도 솔직히 말해가지고 거의 오버 스펙으로 계속 나올 뿐이지 제가 사용하는데 전혀 지장이 없었거든요. 근데 삼 년을 쓰다 보니까 배터리가 진짜 너무 빨리 닳아져. 출근해서 한 세 시, 네 시? 배터리가 없어. 그래서 큰맘 먹고 오래 썼잖아. 이십이 플러스랑 울트라랑 엄청 고민하다가 울트라로 질러버렸습니다. 자, 갤럭시 S 이십이 울트라 요놈 새끼 그린 컬러로 개통을 했는데요. 자, 전면은 가운데 S 하고 큼지막하게 초록색으로 로고를 박아놨고 이십이가 보일동말동 이십이에요. 갤럭시 S 이십이 울트라. 자, 위쪽은 비어있고요. 아래쪽엔 바코드랑 일련번호, 옆으로 넘기면 갤럭시 S 이십이 울트라 초록색으로 보이네. 반대쪽엔 삼성하고 보일동말동, 뒤쪽은 어쩌니 저쩌니 우리 사무실과 봉인실. 진짜 오랜만에 내가 개통해가지고 기분이 너무 좋다. 탕! 팡! 바로! 아, 오랜만에 언박싱 하는데 삼성 퀄리티가 너무 떨어지는데. 검수가 엉망진창인가 먼지가 여기 엄청 묻어있고, 아니 새건데 여기 뭐야 이거 필름 잘못 붙인 것 같은 그런 느낌으로 엉망진창으로 초기 필름 붙어있고, 밑에도 아헤 진짜 이게 만 사천 원, 십사만 원도 아니고 백사십오만 원짜리인데 솔직히 반성해야 된다 보고요. 다시 텐션 올려서 딱공에는 아무것도 없고요. 그대로 핸드폰 들어 올려서 내려놓고, 요즘 뭐 보여줄 게 없어요. 비어있죠? 없어. 그리고 여기에 유심 빼는 똥꼬 핀, 그리고 여기 뭐 설명서랑 케이블 들어있겠지. 뭐 간단 사용 설명서라 적혀있을 거야. 간단 사용 설명서. 그리고 씨 투 씨 케이블. 아 진짜 포장 퀄리티도 진짜, 아니 요게 높낮이가 맞아야 될 거 아니야. 아 진짜 엉망진창이야. 릴렉스하고, 자 그리고 핸드폰을 한번 봐볼 건데, 일단 제가 볼 때 첫 느낌은 S 이십이 울트라라고 부르지만 노트다. 전면만 봐가지고는 이게 노트 이십인지 에스 이십이 울트라인지 알 수가 없다. 지금부터 간단하게 S 이십이 울트라 요놈 새끼를 알아보겠습니다. 자, 전면에 아주 광활한 디스플레이, 뒷면이 굉장히 이쁠 것 같아. 뜯어보면 어, 요 색감, 요 색감, 바로 이 색감. 와, 무광의 그린 컬러가 기가 막히군. 자, 우측에는 볼륨 버튼 상하가 있고요. 바로 밑에 전원 버튼, 반대쪽은 뭐 텅 비어 있고요. 그리고 위쪽은 진짜 노트 느낌이랑 똑같아. 완벽한 각이야. 이게 바로 노트의 각이거든. 자, 그리고 상단에 마이크 홀이에요. 그리고 밑으로 내리면은 그냥 노트야. 가운데 C타입 똥꼬, 스피커, 유심 똥꼬 핀, 마이크 홀, 펜이 들어있겠지. 칭!
뭐 달라진 거 없어. 그냥 똑같은 펜이야. 다만 이제 검은색으로 나왔다는 거. 자, 그리고 뒷면에 뭔가 뭐 좋아졌다 그런 말들이 굉장히 많던데, 기존에 노트 이십 울트라랑 비교하면은 카툭튀에 카툭튀를 더하다 그런 느낌이었는데 이렇게 한꺼번에 돌출이 됐던 게 덜 나왔다, 약간 뭐 그런 느낌인 것 같아. 그리고 에스 이십이 플러스랑 봤을 때 나는 개인적으로 기존 에스 이십일도 이렇게 나왔었고 이렇게 된 게 좀 적응이 돼서 그런가? 이게 좀 더 낫지 않나? 솔직히 좀 호불호가 갈릴 것 같고요. 오랜만이야. 삼성 갤럭시 Secret by Nox Design by 안드로이드 Power by네. 근데 나 지금 손에 땀이 난다. 와, 나 다한증 수술해가지고 땀이 안 나는데 진짜 오랜만에 핸드폰 바꾸니까 기분 너무 좋아. 아. 자, 어찌저찌 초기 설정 끝났고요. 이제 사용해보세요. 도도도돈돈. 왜 안 나? 자, 아무튼 저희 갤럭시 S 이십이 울트라 요놈 새끼 초기 화면에 딱 들어섰고요. 간단하게 스펙을 알려드리며 오늘 영상 마무리하겠습니다. 큐에이치디 다이나믹 아몰레드 엣지가 들어가 있고요. 화면은 무려 육 점 팔 인치 초대화면. 이번에 스냅드래곤 팔 젠을 집어넣어가지고 굉장히 빠르다고 해요. 그리고 울트라를 선택한 이유 중 하나, 요놈 새끼 펜이 들어가 있고요. 램이 무려 십이 기가입니다. 그냥 이십이 플러스는 팔 기가야. 배터리 용량은 오천 밀리암페어고 저장 공간은 이백오십육 기가예요. 그리고 뒤쪽에 보시면 카메라가 무지하게 많죠. 이쪽부터 초광각, 일반 광각, 망원 카메라, 여기도 망원 카메라, 어마무시한 카메라가 딱! 앞쪽에 무려 사천만 화소의 전면 카메라가 들어가 있지만 유디씨는 안 들어가 있어서 조금 아쉽다. 그 밖에는 저도 사용을 해봐야 알 것 같아요. 일단 아주 간만에 핸드폰을 바꿔가지고 기분이 굉장히 좋고요. 어 그리고 이번에 GOS 요놈 새끼 이슈가 굉장히 많았어요. Game Optimizing Service인가? 게임 하시는 분들 굉장히 화가 났을 것 같은데요. 백의 속도를 내야 되는데 자체적으로 오십에서 칠십 정도밖에 속도를 못 내게끔 자동으로 막아놔 버렸어요. 굉장히 큰 이슈였는데요. 이런 식으로 업데이트가 되고 있는 것 같습니다. 매장에 있으면 굉장히 문의를 많이 받거든요. 아니 그 뭐 지오 뭐시기 뉴스에 나온 거 지금 사면 안 되는 거 아니야? 좀 괘씸하긴 했지만 바로 이렇게 업데이트를 시켜주니까 안심하고 구매하셔도 됩니다. 자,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저는 항상 더 좋은 영상으로 여러분들을 찾아뵙겠습니다. 안녕.